적으로 두면 절대 안 되는 사람. 손해보면서도 계속 버티는 사람. 싸움을 피하는 게 아니라 그저 조용히 지켜보는 중이다. 버티는 그 시간 동안 상대의 약점을 수집하고 있다. 자존감이 아닌 자제력으로 사는 사람. 칭찬에도 쉽게 들뜨지 않고 모욕에도 감정적이지 않다. 무감정한 게 아니라 표정 안에서 모든 걸 끝낸다. 인맥보다 정보력에 강한 사람. 소문은 절대 믿지 않고 사실부터 끝까지 확인한다. 말보다 조용한 자료로 움직이고 말 없는 사람이 더 많이 한다. 감정보다 목표를 먼저 보는 사람. 상처받아도 방향은 안 틀어진다. 복수보다 성공을 택하는 사람은 눈앞의 싸움 대신 인생 전체로 승부를 본다. 말없이 거리를 두는 사람. 비난도 없이 조용히 멀어진다면 그건 끝난 게 아니다. 시작조차 안 하겠다는 뜻이고 그 침묵이 가장 무섭다. 두려워할 사람을 찾지 마라. 그 사람이 되면 된다. 세상은 소리치는 사람보다 침묵으로 견고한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한다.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. 존재만으로 경계가 되고 태도만으로 움직이는 사람. 누구의 적도 되지 않고 누구의 만만한 편도 되지 마라. 그런 당신은 결국 아무 말 없이 이긴다. 그게 바로 위버멘쉬다. 방금 내용은 니체의 책 위버멘쉬의 내용입니다. 삶의 중심을 잡아줄 니체의 귀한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.